어딜 가야 될까?
키즈 카페 한데.
어? 날씨가 좋으니까 우리 놀러 나가야지, 그치?
어.
근데 지금 아빠가 주무셔, 안 주무셔?
주무셔.
그러면 우리도 아빠를 깨워야겠지?
응.
아침, 쉬, 조용히 해. 아빠, 날씨가 너무 좋은데?
아, 아빠 놀러 가면 안 돼. 그냥 일어나.
아빠 이제 일어나, 그치? 아빠 왜 안 일어나?
그러게.
어, 아빠 안 일어나. 날씨가 너무 좋대요, 애들이. 엥? <laughs> 이불 뺏는 거 아빠 제일 싫어하는데?
그나마 이불 뺐을까?
아니, 공격!
공격! 예!
얘들아, 조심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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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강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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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는 강아지.
너네 뭐해? 뭐 했어, 너? 너 뭐 했어? 뭐 했어? 너 아빠한테 일렀지? 아빠 귀엽지?
엄마가 아빠 얼굴에 그림 그렸다고 말했는데.
말했어, 일렀어, 이 배신자!
<laughs>
해보자, 한번. 물로 헹구고. 이 물티슈 한번 닦고. 아이고, 여기 파란색 난리 났다. 우리 별이 화가 같은데?
색깔이다.
아우.
오이 잘한다.
잘해.
가지다.
어연아, 옷에 묻을 것 같아. 이제 그만. 가까이에서만 해. 오다. 어연아, 어연아, 일어나. 어연아, 물 엎었다. 자, 이때 등장을 해야죠. 짜잔! 이모님 등장. 이모님. 자, 들어보세요. 어때? 챙겨. 출발.
머리카락.
그리고. 응?
빨리 간다 편하긴 한데, 내가 쫓아가야 돼.
아니야, 오빠가 힘을 좀 덜 주면 돼. 됐다, 오빠 여기. 저기 물감 지워주세요, 아빠. 이제.
이거 왜 축축하나 했는데 나
물이랑 건식, 습식이 같이 하는 거야.
물걸레.
치워볼게.
오빠 이왕 하는 거 소파 아래도 좀 해주는 거 어때?
뭐?
소파 아래도 해주는 게 어때?
싫어.
청소기 든 김에 해.
엄마가 해.
보면은 원격 제어 모드가 있어. 자, 똑바로 눕혀놨지. 똑바로 눕혀놨지. 잘 봐, 그럼 이거에 따라서 슉, 슉 해서 손 대봐. 자. 오, 오. 짠! 뒤로 오지. 이렇게 손이 안 닿는 곳을 닦을 수 있게끔 만들어진 기능이래 이게. 소파 밑이나 이런 데 청소하면 좋은데 우리 집은 안 된다는 거. 일단 우리 집은 안 된다는 거. 우리 집 소파가 너무 낮아. 기존 청소기가 머리카락을 진짜 완전 잘 못 빨아들였거든. 계속 롤러에 엉켜있고.
여기 머리카락 있어.
근데 이 여기 안에 보면은 이중 scraper로 머리카락도 다 싹 빨아들이고 롤러에 안 엉켜있어. 봐봐. 청소하고 오수통만 깨끗이 비우고 닦아주면 되고 통도 그냥 뽑아서 편하게 물 채우면 돼. 여기 보면 자동 디스펜서가 있는데 일단 한번 채워놓으면 한 달 동안 사용이 가능하고 앱을 통해서 세제 비율도 조절 가능해. 로보락 세탁기의 장점이 하나가 있어. 자, 세탁기.
세탁기?
<laughs> 로보락 청소기의 핵심이 <laughs> 이제 로보락에 이제 핵심이 있어요.
세탁기? 세탁기?
물로 세척할지 뜨거운 물로 세척할지 해서 딱 누르면
자동 세척과 쾌속 건조를 시작합니다.
봤지, 오연아? 자동으로 세척해준대.
그럼 해야 되는 게 물 채우는 거랑 쓰레기 비우는 거만.
응. 그것만 해주면 되는 거야.
물 비우는 거?
어. 롤러도 건조시켜줘.
그러니까.
엄마, 이거를 머리 피는 거나?
어떡해, 누나 호호해줘, 호호. 어떡해. 물감이지롱, 물감이지롱, 물감이었지롱, 호호해줘. 물감이었지롱. 장난이야.
하나
그러니까 얘가 갑자기 왜 뜬 거야?
별아, 발렌타인데이가 뭔지 알아? 사랑하는 남자한테 초콜릿 주는 날이야. 별이가 아빠 갖다 주고 사랑하는 아빠한테. 아빠! 아빠 이거 짜잔!
어? 뭐야?
나도 아빠 뭐해?
여자 남자한테 주는 날이야?
발렌타인데이 몰라요? 받아본 적 있어야지 뭐.
엄마, 나도 아빠 뭐해? 나도.
알았어.
나도 아빠 뭐해?
근데 자기가 나한테 화이트데이 때 사탕을 준 적이 있나?
평소에 많이 먹잖아.
나도.
어, 세 개니까 누나 먼저 줄게.
그럼 달래는?
제일 먼저. 어?
나도 있는데 아빠가
까줄 수도 있는데 오연아, 우리
누나 기다려. 누구부터라 그랬지? 오늘 누구부터라 그랬지?
누나
어, 오케이. 그 다음 오연이.
먹을 거야. 안 먹을 거야. 아빠 그냥 먹을 거야.
안 먹어? 오케이, 알았어. 이쪽으로 와, 그러면. 초콜릿이, 아, 들어갑니다.
동그라미.
아.
아빠 근데 그냥 반 개씩 주지. 하나씩 줬어?
왜?
맛있어?
응.
근데 오연아,
얌전히 앉아서 먹어요.
우영이가 한 입만 먹고 우영.
아빠도 한 입에 들어가겠지? 아빠 한 두 개, 세 개 들어갈 것 같은데.
근데 나는 조댕아리야?
아빠 엄마가 아까 안 먹어.
<laughs> 들었지?
부스레기 없나, 부스레기? 초콜릿 묻었지?
아 진짜 너무했다 이건. 자기야.
아니, 아빠.
왜?
그래서 먹어 그냥. 엄마, 엄마.
아, 오빠 근데 입집에 너무 허연데. <laughs> 안 먹고 싶어.
청소기가 말했어.
아, 엄마가 건조시킨다고 지금. 건조시켜줘 해가지고 부탁했더니 청소기가 말한 거야. 어떻게 가서 대화 좀 해볼래?
청소기가 스스로 아까 전에 걸레질 했잖아. 말려주는 거야.
진짜 뽀송해졌어.
거기가 뽀송해졌어? <laughs> 저기 다 말려준 거야. 빨래하고. 신기하지? 깨끗하게 빨아줬나?
힘들었겠다.
응. 깨끗하게 진짜 뽀송뽀송하게 말랐다.
나 만져보고 싶은데. 아, 누나 여기 앉아볼게.
만져봐. 어때?
따뜻해.
따뜻하고 뽀송뽀송해졌지 엄청.
따뜻하고 뽀송뽀송해.
신기하네.
누나, 누나도 안아봐.
<laughs> 가자.
따뜻해.
<laughs> 나가자 얘들아. 우리 오연이가 다 물도 세팅해주고 최고네. 아.
엄마도 뭐 있어?
엄마 것도 했어?
엄마 거는 안 했어.
엄마 거도 해줄 수 있어?
어.
고마워.
아, 있어. 갔다 오세요.
이거 정리하고 있어. 그럼 빨리 와.
별아, 엄마랑 약속했지? 부르면 오기로.
그거 아무도 안 건드려.
안 건드릴게.
빨리 밥 먹고 가서 다시 해.
나 안 할게.
가자. 응, 안 할게. 오, 진짜?
나 안 할게, 알겠지? 모조리.
아휴, 공주님 따로 없네.
P, D, O, R.
시금치도 먹어? 세상에. 시금치.
아, 봐봐, 나는
응, 응, 응. 이야, 역시 별이야.
우와.
막상 어제 오빠가 옷을
<laughs>
두부 줄까, 두부?
좋아하는데.
다 먹는데,
응, 다 먹는데.
아니었어.
<laughs> 달콤한데. 아우, 잘하는데. 아우, 별이가 엄마 일 도와주니까 너무 편하다. 잘하네, 진짜. 당겨보세요. 자동으로 바퀴가 굴러가지, 별아. 힘들어, 안 힘들어?
아니,
그치? 아우. 조절 잘하는데? 방향도 틀어줘. 옆에 것도 눌러봐. 그것도 눌러봐. 계속 하려고 그러지, 너. 저기요, 그만하세요.
자동 세척과 저소음 건조를 시작합니다.
오.
움직여도 조금 더 세거든요. 힘을 꽉 주고 제 따라가면 돼요. 조금 빠르게만 하면 이런 거가 이렇게 돌아가게 해주는 거.
이름 지어주자, 세탁기, 우리 청소기한테.
쿠부비?
아, 로보락 어때, 로보락?
너무 이상해.
<laughs> 했는데, 방금 누난 청소 중이야.
해부해. 누나, 나도 안 했는데.
오연이 내일 아침에 하자, 어때?
싫어.
오연이 내일 아침에 하자.
한 번만.
저거 다 건조되면. 지금 마르고 있어, 오연아. 너 씻으러 가. 옷 벗어, 빨리. 가.
싫어.
아, 그럼 빨리 옷 벗어.
엄마랑 씻을래.
그럼 씻으러 가자.
아니, 이거 놀.
어머, 오연이, 별아, 오연이 봐봐. 정리해줘서 고마워.
엄마 봐봐.
어.
짜잔. 엄마 봐봐. 엄마 잘 봐야 돼.
깨끗해.
야, 엄마 봐봐. 엄마 뭐 핸드폰?
오.
오케이.
아빠 인사.
아빠, 안녕히 계세요.
아빠 인사. 어연이도.
안녕히 계세요.
바이바이.
사랑해요.
안녕히 계세요.
화이팅.
사랑의 하트. 건배.
<laughs> 아잉, 아빠가 왔다.
뽀뽀.
이거 이제 창고에 넣고 이제 자러 가자. 별이 씻으러.
할아버지.
내 말 들리니 혹시?
할아버지.
얘들아, 엄마 말이 들리니 혹시?
할아버지.